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김없이 돌아온 영화 리뷰 시간. 어, 오늘은 화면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조제, 호랑이와 물고기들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번에 맞춰서 제가 먼저 점수를 공개를 하는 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력 사 점에 난 재밌었음 사 점, 너도 봐라 삼 점 이렇게 줬습니다. 일단은 영화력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제가 요즘 조제, 호랑이와 물고기들도 집에서 본 거거든요. 핸드폰으로 봤는데 원래 그렇게 볼 때는 잘 집중을 못해요. 이건 좀 사담이긴 한데 영화관은 모든 게 통제돼 있잖아요. 자리에 앉아서 그냥 영화만 보는 공간이기 때문에 딴짓을 하기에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영화에 온전히 집중하게 되는데, 근데 집에서 이제 이렇게 핸드폰으로 볼 때 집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영화 같은 것도 막 배속으로 보기도 하고 보다가 딴짓 하다가 보고 막 그렇게 보는데, 이 영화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쭉 봤던 것 같습니다. 이거 자체로 좀 뭔가 많은 것을 시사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스토리 자체도 흥미로운데 흔하지 않은 소재로 로맨스물을 만들었죠. 장애를 가진 여주인공이랑 뭐 흔하다면 흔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그 히트친 로맨스 중에 비운의 여주인공은 많지만 실제로 장애가 있는 여주인공은 잘 없는데, 근데 이 영화 같은 경우에는 좀 잘 표현했던 영화였던 것 같고, 기본적으로는 이 영화가 로맨스 영화라는 틀이 크게 잡혀 있어서 사랑에 가장 큰 포커스가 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가 근데 단순히 로맨스 영화냐라고 하면은 그거를 이제 확실히 할 수가 없는 부분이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긍정적인 부분이죠. 원래 이런 요소는 부정적으로도 작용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영화가 사회 비판적인 영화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편안한 일상물 영화일 수도 있습니다. 세 가지 이제 로맨스, 사회 비판, 일상물에서 장점만 따와서 만든 영화라는 느낌을 좀 받았었어요. 영화력은 한 사 점 정도를 줬는데 오 점이 아니고 왜 사 점을 줬냐? 약간 영화의 후반 부분이 루즈한 것 같아가지고, 초중반 부분은 드라마도 있었고 남주인공이랑 여주인공이랑 풋풋하게 시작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쇼미더머니처럼 선발전이 재밌잖아요. 탈락 라운드 이런 게 재밌는 건데, 그리고 후반에는 막 본방 들어가면은 재미가 확 떨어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니었나. 모든 로맨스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막상 사귀고 나면은. 그래가지고 약간 후반에 살짝 루즈한 부분이 늘어진다고 말하기엔 좀 뭐하고 좀 재미가 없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재미가 없어져가지고 둘이 이제 갈라놓죠. 후반에 가서 실제로 사귀기 시작하니까 감독도 아, 이 재미가 없네 하고 좋아 죽지 못하는 둘을 갈라놓습니다. 마무리가 살짝 좀 찝찝해지는 느낌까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또 일 점을 깎은 요소였는데, 다 보고 나서 알아보니까 이게 원작에서도 그렇고 영화 초반부에 떡밥이 있더라고요. 사실 헤어졌는데 마지막에 조제랑 결국은 다시 이제 재결합해가지고 뭐 잘 살았다. 암시가 초반에 있다고 하는데 초반 부분이 그렇게 중요한지를 못 느껴가지고 그 기억을 못했었는데 이게 그러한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결국은 해피엔딩이다. 제가 찝찝한 결말 때문에 일 점을 깎은 거긴 한데 후반부의 루즈한 부분, 난 재밌었던 부분도 비슷합니다. 후반에 루즈해가지고 지루했던 것 같아서 일 점을 깎았고, 너도봐라 점수 같은 경우에는 영화를 보기 전에 경비원 B씨한테 들은 정보에 의하면은 이 영화가 유니크한 나만 알고 싶은 영화로 잘 정평이 나 있다고 하길래 비슷한 영화 중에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 그런 영화의 이제 예전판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영화가 살짝 난해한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난해하진 않았고 그냥 로맨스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너도봐라 점수를 삼 점만 준 이유는 일본 영화나 일본 드라마 이런 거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보면은 이해하기 힘든 감정선이 있을 것 같다. 개인적으로 일드나 아니면 일본 영화 같은 거를 많이 보신 분들은 어 진짜 어려움 없이 소화하실 것 같고 오히려 재밌게 보실 것 같아서 그거는 좀 사람에 따라서 다른데 일단은 저는 항상 완전한 일반인으로 대전제를 하고 너도봐라 점수를 책정하기 때문에 이거는 삼 점을 줬습니다. 제 리뷰는 여기까지고 이제 바로 경비원 B씨 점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비원 B씨의 점수는 저랑 똑같네요.
처음 아닌가요?
그죠? 이 <laughs> 영화력이 항상 갈렸는데
음. 저도 사 점, 사 점, 삼 점을 줬는데 저는 약간 갈리는 게, 저는 오히려 뒤에 엔딩 때문에 점수가 올라간 게 있는 것 같아요. 반대로. 기존의 드라마나 영화랑 가장 크게 다른 점이 뭐냐고 느꼈던 게, 보통 주인공이 불치병에 걸렸거나 혹은 장애가 있거나 그런 경우는 많았는데 남자 주인공이 백마탄 왕자가 아니잖아요. 완벽한 인물이 아니죠, 사실상. 마지막에 가서는 결국에는 자기가 못 버텨서 조제한테서 자기가 도망쳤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주인공 조제만 바라봐주는 그런 완벽한 존재도 아니고, 조제가 장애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마더 테레사처럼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존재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엔딩이 어떻게 보면은 해피엔딩은 아니라고, 물론 그 원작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해석은 다를 수 있다고 보는데, 저는 간단하게 직접적으로 받아들여서 둘이 헤어졌다라고 받아들였거든요. 보통 주인공이 장애를 가지고 있거나 그러면 예전에는 엔딩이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완전히 해피엔딩으로 끝나거나 아니면은 여자 주인공이 죽거나 해서 남자 주인공은 여자 주인공이 죽었음에도 여자 주인공을 항상 마음에 품고 순정남으로 살아가는 그런 거였는데, 여기는 그냥 현실적으로 끝나잖아요. 그래서 조제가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게 이야기를 동화처럼 만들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동화적인 이야기에서 벗어나서 한 쌍의 남녀가 만났다가 헤어지는 그런 걸 그린 거라서 저는 오히려 이 엔딩이 이 영화를 다른 로맨스 영화랑 좀 다르게 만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점수가 더 높아진 것도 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영화가 일본 로맨스 영화 중에서 설정의 과함과 감동 가운데서 선을 잘 탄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일본 로맨스 영화들 중에서는 감동적인데 설정이 너무 과한 거나, 예를 들어서 뭐 여주인공이 멀쩡했는데 갑자기 불치병을 얻어. 불치병을 얻었는데 근데 남주인공이랑 놀러 다닐 때도 잘 놀러 다니다가 갑자기 나중에 가서 어 죽을 것 같아. 그래서 설정이 좀 과하다거나 혹은 너무 감동을 주려고 신파적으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봤는데, 이 영화는 그거가 딱 알맞게 밸런스가 맞아진 것 같아요. 너무 막 감동을 쥐어짜려고도 안 하고, 그래서 그런지 연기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 보통 일본 영화를 볼 때 느껴지는 연극식 연기, 배우들의 좀 과장된 연기 그런 게 안 느껴지고, 남배우랑 여배우가 연기력이 굉장히 좋은 것도 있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울어야 됩니다 이런 거 없이 담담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난 재밌었으로 넘어가자면 기억에 남는 씬들이 굉장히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 남주인공 츠네오랑 조제가 처음 가까워지기 시작하면서 츠네오가 조제 집으로 밥을 먹으러 오는데 점점 가까워진다는 거를 표현할 때 조제가 츠네오한테 반찬을 먹여주는 씬이 한 번 있거든요. 간보라고. 조제의 얼굴을 보여주거나 하지 않고 뒤에서 찍어서 조제의 젓가락을 들고 있는 그 팔 움직임만 보여주거든요. 근데 그 미세한 떨림에서 아, 조제가 슬슬 맨날 집으로 찾아오는 츠네오라는 남자애한테 호감을 갖기 시작했구나 라는 게 보여지고, 대사나 음악이나 이런 것도 일절 없이 또 나중에 가서는 조제가 츠네오한테 할머니가 갖다 줘서 자기가 있는 쌓아둔 책들을 막 소개를 해주면서 주워왔던 어떤 학생의 노트를 보여주면서 설명하는 그런 씬이 있는데, 거기서 손가락이 서로 조제가 수줍게 내밀었다가 이제 츠네오가 그거를 그 손가락을 다시 서로 맞잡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여기서도 조제의 얼굴은 안 나오고 손가락만 손만 비춰주면서 손만 비춰줌으로 둘이 가까워진다는 걸 표현을 하는데, 영화라는 게 소설이나 이런 거랑 뭐가 다르냐 하면 영화는 보여지는 거잖아요. 화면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이미지로 표현을 한 게 기억에 남았고, 이런 거 외에도 굉장히 기억에 남았던 거는 조제가 츠네오에 대한 오해를 하게 되고, 그래서 츠네오가 한참 동안 조제를 못 찾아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그래서 츠네오가 조제를 잊고 살아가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던 와중에 신입생 환영회에 가는데, 신입생 환영회에서 조제랑 추억이 있었던 이름 듣고 그 후배한테 가서 괜히 화풀이를 하는 그런 씬이 있는데, 다른 조제를 그리워하는 그런 거가 아니라 그냥 아예 관계없는 것 같은 장면을 보여주는데, 그 장면에서 츠네오가 조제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있었는지가 확 드러나니까 그런 미세하다 그래야 될까? 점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흔할 수 있는 로맨스를 좀 더 세밀하게 표현을 했다. 영화 곳곳에 있는 숨겨진 건 아니지만 살짝살짝 표현해주는 그런 것들을 캐치하는 게 개인적으로 재밌었고, 너도바라는 삼 점을 준 이유가 처음에 조제 할머니가 조제를 엄청 큰 유모차 안에다가 숨기고 가잖아요. 조제가 등장하기 전에 사람들이 막 수군대고 할머니가 무슨 이상한 걸 끌고 다닌다 뭐 그러면서 뭐 할머니가 조제를 조제가 장애를 가지고 있으니까 너 같은 애는 이제 세상에 보여지면 안 돼 라는 식으로 해서 최대한 숨기고 다니는데, 뒤에 가서 왜 그랬는지 대충 이유가 밝혀지기는 하는데, 왜냐면은 조제가 사실상 고아원에서 뛰쳐나와서 할머니가 대충 상세히는 안 나오지만 할머니가 몰래 자기 친자식이 아님에도 몰래 걷어서 기른 거니까 그래서 숨기는 거라고 예상 가능한데, 근데 처음에 나오는 그 설정 그 이미지는 약간 일본 드라마나 일본 영화의 내성이라 그래야 될까? 처음 보시는 분은 너무 만화스럽다, 진입장벽 아닌 진입장벽들이 있는 것 같아요. 츠네오가 대학생인데 여자친구가 아닌 말 그대로 파트너가 있는데도 우에노 주리가 연기한 카나에라는 따로 여자친구는 또 따로 있고, 그런 점들도 한국 정서로 받아들였을 때 어 이거 뭐지? 라고 당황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에 익숙하신 분이나 혹은 이게 너무 아예 이해가 안 될 정도의 설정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좀만 감내하고 보신다면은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너도바라는 사 점이 아니라 한 삼 점 정도 줬던 것 같습니다.
너도 봐라 점수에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첨언을 하자면은 저도 삼 점을 줬는데 그 이유가 쓸데없이 저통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렇게까지 나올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근데 그거 아시나요? 이게 한국에서 개봉했을 때 제가 알기로는 십오 세 이상 관람가로 붙고 나왔어요, 이게.
아 근데 어느 정도 이해는 가는 게 최근에도 그랬거든요. 오펜하이머도 십오 세 정도였는데 이 영화보다 더 적나라하게 성관계 씬까지 나왔어가지고 근데도 십오 세였다는 점. 영화는 약간 예술로 치부를 해가지고 약간 그런 것까지는 좀 눈 감아주는 게 있나 봐요.
그것 그렇겠죠. 단순히 이게 노출 여부나 이런 걸로 해서 십오 세, 십구 세를 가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중간에 다른 노출 씬은 모르겠는데 조제랑 츠네오가 처음으로 관계를 가지는 그 씬에서 노출 씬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장면을 보고서는 아 이게 왜 십구 세를 안 매고 십오 세를 매겼는지는 대충 이해는 갔어요. 완전히 성적으로 다가오기보다는 그냥 정말 로맨스의 일부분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다른 노출씬은 느낌이 다르긴 하지만 아무튼, 아무튼 노출씬이 많긴 하죠. 예. 그래서 혹시라도 가족이랑 같이 <laughs> 본다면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죠.
그죠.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저도 좀 인상 깊게 봤던 장면이었는데, 이제 조제가 그 남주한테 얘가 공부를 진짜 못했던 애다라고 하면서 참고서 주워온 거를 보여주는데, 이제 손가락이 닿았는데 황급히 손을 빼는데 조제가 그 손을 츠네오가 덥석 잡습니다. 근데 그게 손만 클로즈업 한 게 아니라 조제가 뒤통수만 보이게 얼굴을 돌리고 부끄러워하는 것까지 이제 씬이 이어지는데, 그 부분이 인상 깊기도 했고, 인상 깊은 걸 넘어서 감탄까지 나왔던 게 만화에서나 볼 법한 연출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원래 여주인공이 부끄러워하면은 얼굴이 데포르메를 넘어가지고 거의 얼굴이 안 보이고 이제 그 홍조만 이제 이렇게 이펙트처럼 해가지고 부끄러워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데, 그런 연출 없이도 그게 이제 눈에 보였어요. 홍조가 눈에 보였어요.
아.
저는 와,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연출을 해냈지라는 생각과 동시에 더불어 장면 하나 때문에 일본이 그렇게 만화적 연출에 목을 매는 거구나. 버릇을 잘못 들여놨다. 조제 호랑이와 물고기들의 이 한 씬 때문에 많은 일본 감독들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지금 일본 영화들이 약간 좀 이렇게 애니메이션틱하게 변했구나라는 거를 약간 살짝 느꼈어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씬 외에도 처음에 반찬 먹여주는 씬 때도 조제의 얼굴을 안 보여줬었거든요. 재밌었던 거는 그때도 조제의 얼굴을 안 보여주다가 한번 트러블이 있고 나서 조제랑 츠네오가 다시 재결합을 하고 나서부터는 조제의 얼굴 표정을 보여주는 것들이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늘었다고 느꼈거든요.
아예 늘은 게 아니라 얼굴을 안 보여주는 연출을 안 썼죠. 그 시점부터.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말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겠네요. 예.
이제 거기에서도 이제 좀 디테일이 보이는 거죠.
예.
마음을 열었다라는 게 이제 저는 그 부분이 좀 해석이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조제의 같은 고아원 출신의 남자애가 있잖아요. 그 양, 양아치 말투를 쓰는 차를 빌려주러 키를 가지고 오는데 부모님한테 소개해 주는 거면은 뭐 결혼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그럴 리가 있냐라고 조제가 묵살을 하고 그 거기에 열받아가지고 밖에 나가가지고 예전에 조제랑 같이 고아원을 뛰쳐나간 후로 놀이터에서 하듯이 막 땅을 발로 차면서 계속 욕지거리를 하잖아요.
그렇죠. 예. 양아치가. 예.
근데 그 부분에서 저는 이렇게 해석했거든요.
그렇죠.
다른 해석을 보니까 그 양아치 남자도 조제를 좋아해가지고 질투해서 그런 식으로 화를 내는 거였다 라는 해석을 봤는데, 정확한 거는 감독만 알고 있겠지만 저는 걔도 나름 좋아해서가 아니라 진짜 조제를 츤데레잖아요.
예.
조제를 진짜로 생각을 하는데 그 양아치 눈에는 보이는 거죠. 조제는 그렇게까지 남자를 사랑하고 있는데 왜 부모님한테 소개시켜주는 거는 안 하는 거냐라는 불만을 가지고 마음에서 분노가 차올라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해석을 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도 츠네오도 부모를 만나러 간다고 했는데 결국 자기도 이제 확신이 안 서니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근데 조제도 츠네오의 마음을 꿰뚫고 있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 양키 친구의 조제에 대한 감정은 좋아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형제 혹은 누나 혹은 조제가 자기가 말하듯이 엄마라 그러잖아요. 그런 가족 같은 느낌. 그래서 뭐 화를 냈던 거는 저도 조제가 이미 태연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결혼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 부분에 화난 것 같긴 해요. 저, 제가 봤을 때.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도 알고 있겠죠. 고아원에서 같이 나온 동생도 어떻게 보면은 현실의 벽이라는 게 있는 걸 알고 그거에도 화가 나지만 이미 그 현실에 태연해져 있는 조제한테도 화가 나는 그런 느낌일 것 같긴 해요.
아, 그죠, 그죠. 저 약간 성격이 그런 성격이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이해가 안 됐던 씬이 하나 있었는데, 중간에 츠네오랑 양아치 남자랑 만났을 때 양아치가 스패너로 사람을 때려가지고 쓰러져 있었잖아요.
네. 네. 아. <laughs>
이게 대체 뭘 표현한 건지 몰라가지고, 그리고 실제로 스패너로 대가리로 후려가지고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아무 일도 없이 그냥 다음 씬으로 넘어갔는데 대체 뭐지 싶었는데,
아니 처음에 봤을 때는 그 조제를 위협했다는 남자를 가서 때린 건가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근데 나중에 뭐 부차적인 설명이나 이런 것도 없고 좀 불량배다라는 걸 보여주려는 씬 아니었나? 아니면 얘가 막가파 인생이라는 걸 보여주려던 씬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 근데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조제를 해코지한 남자를 후려 팬 씬이었을 수도 있네요. 근데 저는 그게 이제 너무 이해가 안 간 게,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츠네오도 별 생각 없이 그냥 멀, 멀뚱하게 서 있고 환각인가?
<laughs> 아무렇지 않게 밖에 나가서.
약간 그런 생각까지 했는데, 그래서 아, 이런 부분이 약간 난해한 건가? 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이게 초반 부분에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도 미스테리인 걸로. 근데 맞아요.
그리고 너무 태연하게 그 피 묻은 몽키 스패너를 다시 걸어놔요 거기다.
걸어놓는 것까지는 뭐 연출로 이해를 했는데, 전 더 이해를 못했던 게 그냥 다음 씬에서 태연하게 커피 한 잔이랑 아이스크림 하나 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쓰러뜨린 남자는 뭐야? 약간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근데 이 영화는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게 이 회차, 삼 회차까지 봐야 좀 많이 보이는 영화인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이해를 더 하기 위해서 본다기보다는 내가 이 스토리를 이미 알고 보면은 디테일한 부분이 보일 것 같긴 해요.
근데 원래 이 회차, 삼 회차를 보면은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는 게 당연한 건데, 이 영화는 그런 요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거의 필수적으로 이, 삼 회차까지는 봐야 되는 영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본다면.
그리고 저는 이 영화를 사실 애니메이션으로 먼저 보려고 했었어요. 예전에.
네, 애니메이션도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리뷰를 하기 전에 아, 애니메이션이 재밌어 보이길래 보려고 했는데 근데 결국은 손이 안 가서 안 보긴 했는데, 원작을 보고 나니까 애니메이션도 관심이 가기 시작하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좋은 영화였고 이례적으로 점수가 아예 똑같았는데 근데 역시나 내용은 똑같지 않았네요. 아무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저희는 또 다음 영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